안녕하세요. 작가 김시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불후의 명작 고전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불후의 명작 고전이라고 불리는 작품들 중에서 문학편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소개할 책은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요. 장편이 아니고 단편에 가깝고요. 그리고 이야기가 복잡하지 않습니다. 초심자들도 쉽고 재미있게 읽을 만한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거고요. 불후의 명작 고전 문학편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조지오웰의 1984입니다. 이 책이 1949년에 출간되었거든요. 그런데 1984는 빅브라더라는 가공인물에 의해서 사람들이 감시당하고 통제되고 있습니다. 그런 사회에서 사람들에게 사생활은 없어요. 사상이 통제되는 사회예요. 사랑과 우정도 존재하지 않는 비인간적인 시대입니다. 조지오웰은 이미 오래전에 이런 디스토피아를 예견했습니다. 우리가 사생활을 침해당하기 굉장히 쉬워요. 왜냐하면 곳곳에 CCTV가 있고요. 생체 인식 기술은 날이 갈수록 발달하고 있죠. 조지오웰의 작품들은 사회 비판적이고 정치적인 글이 많았잖아요. 미래의 사회까지도 비판하는 작품을 남겼다는 게 저는 놀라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불후의 명작 고전 두 번째 작품은 니콜라이고골의 외투입니다. 이 책은 고골의 단편집 3개가 실려있는 작품인데요. 이 책의 주인공이 코하고요, 외투예요. 이야기가 굉장히 독특하고 신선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읽어보면서 그 당시 러시아의 상황을 좀 짐작해 볼 수가 있는데요. 외투의 주인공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는 외투에 목숨을 걸 만큼 외투에 커다란 의미를 두고 있어요. 러시아가 굉장히 춥잖아요. 그런데 이 외투라는 게 상당히 고가의 물건이에요. 주인공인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는 말단 공무원이라서 이 외투 한 벌조차도 마음대로 사입을 수가 없는 경제적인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러시아 사람들의 생활이 얼마나 궁핍했는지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대목이라 저는 참 인상 깊었고요. 그리고 내용이 굉장히 초현실적이거든요. 그 초현실적인 내용에 사회 비판과 풍자가 모두 들어있어요. 판타지, 사회 비판, 풍자를 버무린 문학사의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불후의 명작고전 세 번째 작품은 헤르만 헤세의 싯다르타예요.
독일의 대문호 헤르만 헤세는 어렸을 때부터 동양 철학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부처를 수년간 흠모했고 어린 시절부터 인도 문학을 읽어왔다고 하는데요. 헤르만 헤세의 영혼의 전기라고도 불리는 싯다르타는 깨달음을 얻으려는 영혼의 투쟁을 그려나가고 있는데요. 이건 헤르만 헤세의 자전적 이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싯다르타가 산스크리트어로 목적을 달성한 자라는 뜻이에요. 헤르만 헤세의 가장 유명한 작품인 데미안이 인간의 사회적 성장소설이라고 보면 이 싯다르타는 인간 내면의 종교적 성장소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용이 심오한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아요. 저는 사실 데미안보다 싯다르타를 이해하기가 훨씬 쉬웠거든요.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입니다. 이 작품은 너무 유명한 책이라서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요. 카프카가 쓴 작품들의 주제는 세상에서 소외되고 버림받은 인간을 탐구하는 거잖아요. 카프카는 끊임없이 자기가 누군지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성찰을 했는데 이 변신을 읽고 제가 든 생각은 자기 이야기를 썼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더욱 독자들이 이 작품에 충격을 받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 주인공이 벌레로 변하잖아요. 가족들이 벌레로 변한 주인공을 돌봐주기는커녕 굉장히 창피해하거든요. 이 주인공은 벌레로 변하기 전에 가족들을 먹여 살리는 실질적인 가장이었어요. 돈벌이가 중단되고 벌레로 변하자 가족들은 주인공을 외면해버리죠. 방에서 나오지 말라고 감금해버려요. 사실 이게 사회적인 인간의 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카프카는 그 이야기를 하려고 이 작품을 쓴 것 같아요. 현대 사회 속의 인간의 존재와 소외와 허무를 다룬 소설이라 그래서 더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공감되는 이야기라 모든 사람들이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입니다. 이 책은 출간될 때 난리도 아니었죠. 전 유럽의 베스트셀러가 되었는데 정말 20대가 아니면은 쓰지 못할 책이에요. 괴테가 25살 때 이 책을 집필을 했는데 괴테가 조금만 나이가 먹어도 이런 책은 쓰지 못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이 책은 활화산이에요. 그냥 활화산과 열정이 막 용수철처럼 뛰어오르는 그런 내용이에요. 사랑의 감정이 이렇게 강렬하구나. 이 책이 독특한 게 편지체예요. 그러니까 2인칭 시점에서 이 사건을 바라보게 돼요. 그런데 또 재밌는 게 이게 괴테 본인의 이야기잖아요. 여기서 나온 인물들이 다 실존 인물이에요. 괴테가 친구의 와이프 될 사람을 좋아해서 쓴 책이 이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잖아요. 이 책의 주인공인 로테가 얼마나 매력적이었으면 괴테가 이런 작품까지 남길 정도로 사랑했을까. 그래서 이 작품의 재미 포인트는요, 저 혼자 이 인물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안톤 체호프의 사랑에 관하여입니다. 단편으로 이루어진 책이거든요. 여기서 역시 가장 대표적인 작품은 개를 데리고 다니는 여인이에요. 이 책의 감상 포인트도 안톤 체호프의 실제 이야기를 쓴 건데요. 그리고 안톤 체호프는 단편을 굉장히 잘 쓰는 작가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랑에 관하여라는 단편집이 안톤 체호프의 9편의 단편들을 선별해서 한 권으로 엮은 책인데요. 풍자와 유머의 대가 안톤 체호프의 단편집은 경박한 연애로 시작한 사랑이 진정한 사랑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보면서 열린 결말로 그 다음 이야기를 상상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이 발표될 때 독자들의 열렬한 반응이 있었다고 해요. 다음으로 소개한 책은 윌리엄 세익스피어의 베니스의 상인입니다. 이 베니스의 상인은 이야기가 너무 유명하니까 스토리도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스토리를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책이 그렇게 재밌는 거예요. 왜냐하면 문장 자체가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저는 세익스피어가 왜 명성이 있는지도 이 베니스의 상인을 읽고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 전에는 세익스피어 작품 뭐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저는 햄릿도 사실 잘 이해가 안 가고 베니스의 상인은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세익스피어의 작품을 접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베니스의 상인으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할 불후의 명작고전은요, 오즈의 마법사입니다. 어렸을 때 읽은 오즈의 마법사하고 제가 어른이 돼서 읽은 오즈의 마법사랑 이거는 정말 너무 다른 이야기더라고요. 오즈의 마법사는 동화가 아닌 철학서였어요. 아이들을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 어른들에게 주는 사랑과 용기, 지혜라는 덕목에 대해서 큰 깨달음이 있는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어른이 되고 사회생활을 하고 다 큰 후에 읽는 이런 오즈의 마법사는 아, 저자가 말하고 싶은 게 무엇이었는지 그때 비로소 이 이야기가 보이더라고요.
여기서는 내가 없는 허수아비, 그리고 심장이 없는 양철 나무꾼, 겁쟁이 사자가 나오잖아요. 저마다 소원이 있어요. 오즈의 마법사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여러분 내면에 이미 다 갖추어져 있다는 거였어요. 지혜라는 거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경험으로 쌓으면 되는 거고, 사랑은 막연하게 기다리거나 남으로부터 받는 것이 아니라 남을 배려하는 것이고, 용기라는 거는 단순히 겁을 내지 않는 게 아니라 두려움을 이겨내는 과정이라는 걸 이 오즈의 마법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거든요. 특별한 깨달음이 있는 동화라 여러분들이 꼭 한번 다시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명작 고전은요, 순수의 시대입니다. 이 순수의 시대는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영화로 먼저 봤어요. 줄거리도 다 알고 있고 무슨 내용인지 알지만 이거를 책으로 다시 읽으니까 영화하고는 아예 다른 감동이 있더라고요. 이 순수의 시대가 재밌는 이유는 이 세 명 각각의 입장으로 보는 게 아예 다르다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나 이중적이고 기만적인 그런 면이 다들 있잖아요. 이 순수의 시대의 주인공인 뉴랜드 아처는 그게 좀 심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이게 개인적인 요인이라기보다는 당시 사회적인 요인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책 제목이 순수의 시대예요. 시대적인 풍향에 휘말려간 세 사람의 러브스토리가 주된 이야기인데 역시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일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주인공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운명, 사회적인 시선을 넘어서지를 못해요. 위선과 허위로 가득 찬 뉴욕 상류 사회를 배경으로 세 남녀의 엇갈린 사랑을 통해서 개인으로서 갖는 자유의 감정이 사회 질서에 대립되는 과정을 그린 작품인데 묘사가 엄청나게 섬세해요. 그래서 당시 뉴욕 상류 사회를 현미경처럼 들여다볼 수 있다는 게 이 작품의 특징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찰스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럴입니다. 찰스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고전 중의 고전, 불후의 명작 중의 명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모두 다 아는 스크루지 영감의 이야기잖아요. 이 작품은 찰스디킨스의 작품 중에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작품이기도 하고 출판된 이래로 단 한 번도 절판된 적이 없고 지금 우리가 아는 크리스마스를 만든 작품이고 유머를 잃지 않으면서도 사회의 모순과 서민의 애환을 담고 있고 그러면서도 동화 같은 아름다움은 간직한 작품이죠. 찰스디킨스가 그냥 그 자리에서 생각한 이야기라고 해요. 뭐 오랫동안 고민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이 놀라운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불후의 명작고전 문학편 10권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재미있는 소설을 읽으면 그 소설에 대해서 막 사람들하고 이야기하고 싶어지잖아요. 여러분들은 이 작품을 어떻게 읽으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책 소개로 함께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